이렇게. 그러면 또 똑같이 새로 잡히죠. 이번에는 지금 위치에서 서쪽으로 한 칸, 그리고 북쪽으로 세 칸 이동하면 되겠네요. 여기 화이트 큐브 넣어주시면 에너지가 다시 오르고요. West로 한 칸, 그리고 노스 세 칸 이동합니다. 자, 그리고 깊이를 하나 빼주면 되죠. 이렇게 깊이 30 하고 나면 똑같이 초록색으로 빛이 바뀌어요. 그리고 밖에 black cube가 있죠. 얻어주시고요. 똑같이 레버 당기고 돌아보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이번에는 로라가 칼을 들고 있는 퍼즐이죠. 글씨 맞춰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그 앞에서 오염된 영혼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확실하게 밝혀졌죠. 로라가 타살이 아니고 밥이 죽인 것도 아니고 자살을 한 건 확실한데 그녀의 곁에 웬 영혼이 있었어요. 그죠? 그 존재는 아직 확실히 알 수가 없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요거를 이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 물고기가 이 작은 물고기를 먹을 수 있게 이 암호를 이용을 해서 신호를 보내면 되는데요. 일단 위로 좀 올라와야겠죠? 그럼 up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U, 그리고 이 버튼 누르면 이렇게 신호가 가요. 그리고 P 하면 이동을 하죠. 그리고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해야 되니까 left 입력하면 됩니다. 먹어요. 그리고 물고기가 신호를 보내줍니다.
읽어보면 I 그리고 N 그리고 K, 잉크예요. 이거를 여기 입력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문어 다리가 내려오고요. 이거를 빨판을 모두 다 올라오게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여기에서 먹물이 나옵니다. 이거를 테이블에 있는 잉크병을 가지고 와서요. 여기 받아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테이블에 올리면 이렇게 쏟아지면서 새로운 좌표가 나옵니다. X값이 4, Y값이 6, 그리고 깊이는 0이네요. 이렇게 하면 새로운 좌표가 떠요. 마찬가지로 블랙 큐브 넣어서 에너지 가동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도착해서요. 밖을 보시면 블루 큐브가 있죠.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얻어주시고요. 이번에도 레버 당겨주시고 돌아보시면 퍼즐을 풀 수 있겠죠. 이번에는 자명종 시계가 나오네요. 벽지 무늬를 자세히 보시면서 돌리면 되세요. 그리고 이게 퍼즐이 돌아갈 때마다 시계도 돌아가요. 12시 정각에 딱 맞춰주니까 퍼즐이 완성이 되네요. 블루 큐브 얻어주시고요. 이번에도 여기에서 퍼즐을 풀 수 있겠죠. 이 낚싯바늘에 물고기가 걸리도록 해주시면 되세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서 3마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역시나 깜짝 놀라는 장면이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 한 마리는 이렇게 쉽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다 잡아주신 다음에 잠망경으로 밖에 보시면요. 요렇게 물고기들이 걸려 있어요. 클릭해 보시면 이 남자가 글자를 가르쳐 줍니다. 먼저 K, I, T, 키트죠? 이거를 입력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낚싯바늘이 나옵니다. 이거를 테이블 위에 보시면 모형 배 있죠? 여기에 넣어서 돛대를 끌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숨겨진 종이가 있어요. 마지막 목적지에 대한 힌트입니다. 예배당에서 위로 3칸, 오른쪽으로 1칸 이동해서 깊이 50으로 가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서 하나, 둘, 셋, 하나. X값 3, Y값 4. 그리고 깊이 50의 좌표죠. 여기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또 이동을 할 수 있게 돼요. Blue cube 넣어서 에너지 채워주시고요. 자, 요렇게 해서 3, 4, 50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빛이 좀 다르죠? 신호도 막 경보가 이상하게 울리고 옆에 보시면 기계가 고장이 나 있어요. 여기에서 white cube, black cube, blue cube 모두 얻어주시고요. 돌아보시면 멧돼지 영혼이죠. 등장을 하고요. 유리창이 깨지면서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됩니다. 호수 제일 아래 바닥에 이렇게 미스터 디어, 미스 페전트, 그리고 보어죠. 영혼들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오른쪽으로 쭉 이동을 해요. 미스터 Rabbit, 미스 Pigeon, 그리고 저 끝에 있는 white cube. 문이 열리고요. 안으로 들어오면 데일이 앉아 있습니다. 데일 머리 위에 있는 기계 씌워주시고요. 반대편에 돌아보면 로라가 앉아 있어요. 오염된 영혼이 된 상태의 로라죠. 마찬가지로 기계에 씌워주시고요. 이 기계에 이 white cube, black cube, blue cube 끼우시고요. 각자 이렇게 레버 돌려주시고 로라도 레버 돌려주시고 기계에 불이 들어오죠. 그런 다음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금 큐브, 골드 큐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든 큐브를 데일에게 주면 데일이 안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또다시 이동을 해요. 여행가라는 롤에 맞게 또다시 어디론가 모험을 떠나는 거겠죠. 하고 to be continued, 이어집니다 라고 하면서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The Cave 편도 공략을 완료를 했어요. 사실 이 게임에도 Easter egg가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 러스티레이크 블로그 들어가 보신 분들은 이미 푸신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죠? 지도에 보시면은 이렇게 유일하게 러스티레이크에 관련돼 있는 건물이 세 채 있습니다. 바로 호텔, 예배당, 오두막이죠. 이 좌표들을 다 따라가서 그 건물 바로 밑에 잠망경을 통해 보시면요, 새로운 힌트들이 숨어 있어요. 그 힌트들을 모으러 떠나볼게요. 호텔부터 출발할까요? X가 6, Y가 3이죠. 깊이는 0. 이렇게 만들어주고 나서 잠망경을 통해서 밖을 보시면요, 이렇게 좌표가 찍혀 있어요. X3, Y4, 깊이는 20. 여기로 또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동을 해서요, 깊이를 20으로 맞춰준 다음에 밖을 보시면 웬 물고기가 있어요. 그리고 꼬리 근처에 좌표가 또 적혀있죠. Y는 5. 이게 바로 그 이스터 에그 좌표예요. Y가 5입니다. 호텔에서 얻을 수 있는 값. 그 다음은 예배당으로 가볼까요? 예배당이 X값이 2, Y값은 7이죠. 자, 여기에서 깊이를 또 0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잠망경 보시면 좌표가 적혀 있습니다. X가 8, Y는 1, 깊이 0이라고 적혀 있어요. X가 8, Y는 1. 자, X8, Y1, 깊이 0 도착을 했죠. 그런 다음에 또 이 유리창으로 밖에 보시면요, 물고기 인간, 우리가 합의의 상자에서 봤던 캐릭터죠. 다리에 깊이 30 적혀 있습니다. 이스터 에그 장소에 대한 힌트, 깊이는 30, Y는 5, 깊이 30이에요.
남아있는 게 이제 오두막이죠. X값 6, Y값 6. 자, X6, Y6, 깊이 0 도착을 했습니다. 잠망경으로 보시면요. 역시나 힌트 있죠? X가 3, Y 9, 깊이 50. 여기로 가면 Easter egg에 대한 마지막 힌트 얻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X3, Y9, 그리고 깊이 50 와보시면요. 우리 트레일러에서 봤던 그 커다란 눈이 여기에 보여요. 눈 자세히 보시면 X값 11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Easter egg 좌표 완성을 했죠. X11, Y5, 깊이 30. 이동을 해봅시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밖에 보시면 뭔가 내려오고 있어요. RAT 적혀 있습니다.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상자가 이렇게 떨어져요. Dale's birthday, 데일의 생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루츠 편에서 제가 secret code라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나요? 바로 데일의 생일 1930년 12월 18일이었죠. 입력을 하시면 안에 봉투가 들어있어요. 이걸 열어보시면 바로 이런 페이지로 넘어오게 됩니다. 큐브이스케이프 The Cave Secret Prize, The Cave 편 큐브이스케이프 Secret Prize, 숨겨진 상이 존재하고 있어요. Please fill in the follow form to have a chance to win the following special prize. 이 특별한 상을 수상하고 싶으시면은 아래 빈칸에 주소랑 채워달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참가자들 중에서 우승자를 뽑을 거고요. 그리고 4월 30일까지 참가를 할 수 있다고 해뒀어요. 바로 이것 때문에 제가 조금 무리를 해서 여기까지 영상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제 구독자분들 또 보신 분들 모두 이벤트에 참여를 하셨으면 해서요. 이제 며칠 안 남았죠. 그런데 이게 아마 유럽 시간 기준이기 때문에 우리 같은 경우에는 5월 1일까지도 참여가 될지도 몰라요. 그래도 무튼 안전한 게 좋으니까 4월 30일까지 무조건 이벤트 참가하시고요.
1등 같은 경우에는 이 The Cave 시작할 때 나왔던 그림 있죠? 그거를 준다고 하고요. 그림 그리신 화가분 이름은 요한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분이 그리셨고, 그리고 5개의 러스티레이크 포스터, 10개의 엽서, 그리고 특별한 러스티레이크 postcard를 집으로 보내준다고 하고요. 5개의 스팀키, 루츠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스팀키를 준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많이 뽑진 않는 것 같아요. 지난번 이벤트보다. 그래서 우승자는 따로 연락이 아마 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주소랑 요거 What's the coordination of this secret? 이 비밀의 좌표 물어보는 겁니다. X값, Y값, 그리고 깊이 여기에 입력을 하시면 돼요. X11, Y5 그리고 D30 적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름 적으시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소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한국 주소를 이제 영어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인터넷에 검색을 하셔가지고 영어로 이제 입력을 하시고 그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로 적으셔도 될 거예요. 그냥 코리아하고 뭐 이거 postal code 이런 것만 정확하게 입력을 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can we add your email address? 이거는 뭐 앞으로 이메일 보내도 되겠냐에 대한 질문이니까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게 바로 1등 하시는 분한테 드리는 그림입니다. 생각보다 클 것 같아요, 크기가. 그래서 제출을 하시면 이벤트에 참여한 게 되세요.